예, 전판에서 이제 덧구가 그냥 저만 잡고 나머지 다 보내주려나 봐요. 그냥 저한테 뭐 원한이 있었나, 그 클로뎃이라는 캐릭터 자체에 원한이 있었나 봅니다. 저만 죽, 결국 저만 잡더라고요. 예, 마, 자, 과연 이번 판도 어떻게 될지. 전판에는 다른 생존자들이 워낙 잘하다 보니까 좀 발전기가 너무 빨리 돌아갔죠. 살인, 어, 덧구는 원래 좀 예상, 원래 예상으로는 최소 두 명에서 세 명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다른 생존자들이 워낙 저를 제외한 다른 생존자들이 너무 이제 잘하고 이제 빨, 발전기 빨리 돌리다 보니까 저만 잡은 것 같네요. 어... 자, 누가 튕기지 않았기를 빌면서, 그리고 다른 생존자들한테 유리한 맵이네요. 이게 딱 이렇게 스텔스하기가 너무 좋은 맵이라서 살인마가 좀, 살인마가 하기 좀 짜증나는 맵이죠. 어차피 뭐 스텔스 한다고 제가 자 어그로 안 끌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과감히 움직이겠습니다. 뭐 스텔스 해도 걸리고 안 해도 그냥 걸릴 바, 안 해도 안 하면 오히려 안 걸릴 때가 좀 종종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좀 빨리빨리 뛰어다녀 볼게요. 셋이 돌리니까 확실히 빠르네. 전기가 여기에는 없고 없고 그러면은 이 작은 집 근방에 있을 것 같은데 안에나. 어, 오케이, 저기 있다. 아, 일 인용. 야야, 저, 저 뭐야, 해그냐? 해그, 오세요 오세요.
뭐지? 갑자기 왜 삼 픽이 맞은 거지, 왜? 아니, 그냥 제가 그냥 어그로 끌려고 이렇게 앞에서 알짱대다가 대다도 써봤는데 갑자기 삼 픽이 어그로 끌렸네요. 아하. 다행, 어, 핵인데 다행히 그 뭐냐, 루인 안 들고 온 것 같고요. 야, 씨, 살벌하게 왜 내 앞에서 쓰러지지? 안 되겠다. 이건 내가 구해야 되겠다. 왜냐면은 제가, 제가 너무 가깝다 보니까 살인마가 지금 저쪽에다가 까, 까, 그렸으니까 다행히 제가 옆, 여기 갈고리 걸려서 다행이네요. 다행히 정말 안 그랬으면은 좀 골치 아플 뻔했는데. 빨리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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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물던지 모르겠는데 한번 까볼게요. 야, 이거 너무 안 까진다. 야, 이걸 못 봤네? 이 친구야, 이 친구야 갑자기 가만히, 아니, 앉아, 앉아서 있어야지 왜 계속 서 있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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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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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빨리, 빨리, 그냥 어그로 꺼내야겠다. 아니, 저 매그가가 갑자기 그 뭐지? 안 안고 치료해주기를 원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안고 있길래. 아하, 이거 좀 골치 아파졌다, 게임. 아, 너무 대다 너무 빨리 썼다. 아, 아니, 바로 올 줄 알고 제가 대다들을 빨리, 그 죽게 새끼 빨리 썼는데, 아, 너무 빨리 썼네. 어쨌든, 저 누구냐, 맥을 살리긴 했는데, 아, 게임 골치 아파지겠다. 어, 일단, 그래도 다 치료는 마쳤고요. 아니, 매그가 갑자기 그, 잠깐, 딴 걸, 딴 걸 확인했나봐요. 왜냐면은, 구출됐는데, 바로 앉지 않고 서 있다가 함정 건드리는 바람에 걸렸고요. 두 번째는 그나마, 오케이, 오케이. 자, 침착하게. 아, 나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저. 저 할매 나, 어, 뭐냐. 할매 나한테 온다, 나온다, 온다. 아, 너무 느리게 썼다. 대단하자가 이게 대단하다가 이거 동시에 뭐 겹치면 버그 걸리나? 아, 이게, 쓰다가 이렇게, 뭐냐, 살인마한테 맞으면은, 약간, 저, 지렁이 상태했을 때 뭔가 버벅대는 것 같더라고요.
야, 이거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노잼사 하겠다. 저기, 아니, 근데 느리게 오시는 건 좋은데 내가 지금 게임을 끝낼 것 같거든요. 최대한 빨리 좀 와주시면, 아, 예, 예, 제가, 아니, 제가 지금 너무 오래 버티, 오래 이렇게 걸려있다 보니까 잡힐 것 같았거든요. 어, 네, 다행히 타이밍 맞았네요. 아, 이거 진짜 노잼 살 뻔했네요. 괜히 막 구출만 하고 불토만 깨다가. 자, 보자. 뭐야. 아, 조졌다. 삼켜지는, 삼켜지는 희망인가 본데? 내가 불토 깬 건 뭐야? 에헤이, 이거 게임 또 썼다, 이거. 불토, 불토, 아, 근데 불토 또, 또 갖고 왔다고? 지금, 지금 난데없이 할배 저 이, 제가 아니라 이피 갑자기 한방 당했다는 얘기는 이거 지금 살인마가 삼켜지는 희망 들고 왔다는 얘기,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서 찾아야 되냐. 이미 불토 하나는 확실히 그 끝에 있는, 끝에 이게 몇 끝쪽에 나오는데 제가 이미 그걸 깨, 깼으니까, 그럼 나머지 하나는 또 다른 거 하나는 어, 여기 말고 좀 건물 내부에 있겠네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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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졌다, 야. 야, 죽어라. 내가 죽어라. <laughs> 죽었다. 아, 함정을 저런 데다 깔아놨네. 야, 이게 삼켜지는 희망 이거는, 야, 이걸로 이거 게임 뒤집어지겠다.
아니, 어떻게 삼켜지는 희망을 들고 생각하냐. 야, 야, 좀만 기다릴걸. 아, 괜히 깝치다 죽었네. 아하, 아니. 아, 괜히 깝치다가 이거 게임 끝난다. 아, 가만히 있을걸. 아, 이거 괜히 나대다가 이거 제가 잡혔네요. 이거. 그다 제가 잡히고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불토 깨지고, 아니 뭐냐고. 함, 삼켜진 희망 깨지고. 아, 참. 어이가 없네.